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거 많이 잡으세요. 좋은 거 많이 잡으세요. 가자. 아하. 너무 많이 <laughs> 계신데.
아니, 어차피 저 사람들은 저분들끼리 하고 제낄 거라서.
자, 첫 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이로치 스이쿤을 만나볼 수 있다. 여기는 어디? 수원, 수원입니다. 수원 메인 스테이지에 왔는데 수원 시청 지나서 터미널에서 내려서 와서요. 스무 판 이상 할 것 같긴 한데 꿀상이랑 가프님이 있어요. 뒤에 계신데 맞죠? 어, 가봅니다. 자, 첫 판이었고 생각보다 단단해. 어, 역시 망했는데 나왔어요?
아니, 똥, 똥.
다 나오셨어요?
안 났어요.
어, 나온 줄 알았어요, 색깔이. 어, 아우, 씨, 빨리 가 그냥. 진짜 가네. 아! 첫 판부터 씨, 장난질이냐? 아, 씨. 아, 씨. 첫 판부터 장난질해. 알. 아우, 메리프리. 아, 씨. 아, 씨. 느낌이 쎄하네. 응, 공방이죠?
네네, 공방.
빨리 들어가.
이거 개천에 써갖고
아, 씨. 아니, 여기 다 털었는데, 씨. 이거 썸네일이다, 씨. 아, 여기 다 털었어. 아, 씨. 옆에 뒤에가 효원공원인가요?
네, 이쪽, 앞쪽이
음, 넓네, 생각보다.
괜찮아요.
어, 효원공원 위쪽은 뭐예요? 공원 같은데?
이쪽은 뭐라, 청공원. 뭐라,
공원 밑에 쪽에 그 예술공원.
그래서.
거기가 무음화등지, 여기 갤러리.
예술공원? 예술공원? 어, 공원이 그래도 가까이 붙어있네. 좋네.
어? 아씨, 파비코 이로치 나왔어.
오, 헐, 대박.
어, 어, 대박.
이게 왜 대박이야! 스이쿤이 나왔는데 괜히 눌러봤어.
아,
이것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어?
양,
그런 그림? 자, 빠삐 이로치. 와, 지금 스이쿤은 지금 이십 판 넘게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빠삐가 나왔네요, 이로치가. 혹시 몰라. 수원산 빠삐. 빠삐. 이연속으로 나와라. 가프라스님이, 어? 이연속? 좋았어. 그림 한번 만들어주는
양장 호롱이, 아.
이로치는, 아, 제발. 아, 아, 제발. 안녕하세요. 씨피 몇이야? 못 봤네. 아, 나 진짜 일육사삼, 씨. 아, 또.
나 이제 어 운명의 시간.
블랙.
사이오너피 아니.
아, 됐다. 난 재물이네.
와, 씨피 봐. 미친 씨피 나네.
난 재물이네.
아, 그 재물.
난 재물이야.
나, 나 안 좋대.
와, 진짜.
이거를 확률 극악의 확률로 나와야 된다. 아우야.
양장은 아직 반짝이 시간이 남아.
응? 아직 게임이 끝나지 않아.
저는 다 안 됐어요. 이로치 교환하지 마세요.
잘 쓰겠습니다.
네, 네, 백 되시길
잘 떴으면 좋겠네요.
어,
바랍니다.
포푼이 없죠?
기다려 없습니다.
어,
삼만 모래.
둘 다 없네요.
핑크.
그, 제발, 푸자패.
캔디 두 개.
legendary 마지막에. 네.
이하나 구하나. 어머, 팔십구네. 포푼이 일이삼공.
일억 팔도, 팔도 같은데.
둘 다 없습니다.
아니야.
어, 의외네요. 포푼이 그래도 젠이 높았었는데.
어, 이벤트 기한때 안 나왔어요.
오, 본인은 종지 아니면 뭐.
음, 본인도 안 나왔어요?
어, 저도 없어요.
음,
저도 없어요.
인천은 좀 꿀 빨아서. 이하나 구하나 일이삼공. 가프님과
에코는
아, 이가 제가 이렇게 쓰고.
이 하나 뭐 하나? 와, 뜨는 말 어떡하지?
이하나, 와, 잘 틀려. 진짜.
일이삼공?
일리가 있으니까.
와, 망했다.
아, 일, 이, 삼.
어, 이거 잘 뜬 것 같은데? 아,
아, 아, 아, 아,
음, 공격 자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네.
하, 나도 완전 망했네.
어허, 이거. 팔구 아니에요?
십이, 십사, 십사. 와, 또 공격값 십이네. 와.
아이고.
이거였나? 어, 크로스찹 이 차증짜리인데.
예.
이거
해방해서 쓰면 쓸만해요, 여러분. 깜짝배기. 또 딥상어동 주시돼서.
칠십오 원.
이분은 반짝이 백이 있죠? 딥상어동?
네, 네, 네.
네, 딥상어동 졸업했기 때문에.
반바이트. 어, 네네.
크로스찹 맞죠? 음.
그로스 차.
아, 너 못 봤다. 씨피.
어,
육삼오가 육삼오.
육삼이에요?
육, 삼, 오, 팔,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육, 이, 구.
오삼오.
구십오, 구십오, 그래, 구십오 퍼센트.
오,
오, 그래도 유종의 미를 가요.
이거는 천삼십칠? 뭐야, 육공오. 아, 네, 사사오네, 사사오.
이것도 구십오? 네 마리.
위에서부터요? 이게 날짜순?
네, 날짜도 이제.
음. 보실래요, 여러분? 일단 일육오칠, 일육육육, 일육구칠, 구사, 구칠이 에스에스죠?
네네.
총 네 마리 뜬 거고. 같이 했습니다.
네네, 네 마리.
스물두 판이고요. 백은 안 나왔나요?
네, 백이 안 나왔어요.
아, 구십팔도?
네네, 발도 안 나왔어요.
양장.
여기는 이로치가 한 마리밖에 없죠. 일육팔공.
둘, 둘.
아, 둘이에요? 팔공삼공.
삼공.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백이 나왔죠? 어, 어디죠?
여기, 여기, 이칠공사.
어, 일칠공사가 백입니다.
나머지 뭐,
그래서 뭐 이로치 둘에 백 하나.
그, 깔끔띠.
야무쳤죠, 이 정도면. 음.
깔끔띠 하네.
저는 음, 잠깐만요. S는 있니? 잠시만요. 팔을 한번 볼까요? 팔이 없나요? 팔 하나 있네요. 팔십구가 에이스네요. 와, 마. 십오, 십, 십오.
그, 조금 높네.
몇인데요?
여기 성장 계산.
몇이야? 오공이요? 몇이에요? 와, 떴네? 아, 진짜.
칠삼.
칠삼이요? 나도! 그만 가져가요, 좀.
양, 양. 넌, 넌 파인애플을 먹으렴.
아, 꿀상 떴어요.
아이, 아이.
보여줘! 보여줘요, 빨리!
아, 아, 잡아버렸네.
아, 진짜로 캐리해준다면서 본인 캐리한다는 거였어.
어, 똥, 똥,
아까 백스이쿤 먹고. 아.
똥볼을 던졌지만, 뿅.
일단 씨피는 내가 제일 높아. 몇이야, 이게?
오이,
오이오?
구십삼,
구십삼이 이게?
응.
어, 나 몇이었지?
칠구.
칠구?
칠공, 구십오.
아, 나 칠구.
네.
나도!
칠, 구십육인, 구십육인 건데.
제발!
이거 뜨면 레전드.
하. 왜 그랬어요? 왜 그랬냐고요?
양,
아, 씨, 나 그나마 높은 건데. 아, 아, 끝까지 꼴상에 가져갔어.
이쪽으로 집 가는 길에,
이쪽으로 집으로 가래요. 어. 아, 씨, 잡았어요. 의미 없어요.
음,
아, 오삼오다. 아, 이거 떴으면 <laughs> 끝났는데. 아, 씨.
아홉 시 오 분 차인가 그래서.
어? 어?
오가 안 된다.
아, 네.
갈게요. 고마웠어요.
네, 네.
고마웠어요. 고마웠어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 갈게요. 얼마예요? 네.
음.